12월 14일 토요일입니다. 점점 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감기 조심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요한계시록 15장 1절에서 8절입니다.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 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 바다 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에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재앙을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아멘. 태풍 예보를 들으면 본능적으로 대비를 시작합니다. 태풍의 조짐이 느껴지지 않더라도 기상청의 예보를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15장에 묘사되는 장면은 마치 영적인 태풍 경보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실 마지막 심판이 곧 임할 것이라는 경고입니다. 지금은 세상이 평온해 보일지 모르지만 성경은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심판 앞에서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요한은 하늘에서 크고 놀라운 표징을 보았습니다. 일곱 천사가 마지막 재앙을 가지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이 재앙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 마지막 재앙은 세상의 종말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끝이 반드시 올 것을 늘 인식하며 살아야 합니다. 성경은 일곱 재앙을 통해 마지막 심판이 임할 것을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세상은 영원한 처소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처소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는 이 땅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마지막 재앙이 준비되는 동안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울려 퍼졌습니다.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긴 자들이 천상의 유리 바닷가에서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치열한 영적 전투에서 승리한 이들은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으로 응답합니다. 우리는 매일 영적 전투 속에서 천상에서 울려 퍼질 기쁨의 찬양을 떠올려야 합니다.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마친 후 기쁨의 찬양을 부를 것입니다. 다가오는 심판을 앞두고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겸손해야 합니다. 마지막 심판은 우리에게 영생과 영벌을 나누는 두려운 심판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성도에게 깨어 있어야 함을 경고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 심판을 앞두고 우리가 해야 할 준비는 심판을 피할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더욱 인식하고 경외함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네 생물 중 하나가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 담긴 금대접 7개를 일곱 천사에게 전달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심판이 곧 실행될 것을 암시합니다. 아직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마지막 심판은 끔찍한 재앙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다가오는 심판 앞에서 불신자들이 회개에 이르도록 이끌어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심판을 경고하는 것은 성도의 의무입니다. 믿고 안 믿고는 경고를 받은 사람의 책임이지만 심판을 경고할 책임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찼습니다. 이 연기 때문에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아무도 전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는 마지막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결연한 의지를 상징합니다. 심판은 확실히 임할 것이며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경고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은혜의 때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진노의 날이 이르기 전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날은 반드시 옵니다. 세상을 시작하신 하나님이 세상을 끝내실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믿는 우리는 주어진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뜻에 철저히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임박한 진노를 무시하는 자들에게 분명히 경고해야 합니다. 구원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노아처럼 끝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다가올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고 오늘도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며 우리의 믿음이 더욱 진실하고 정결한 신부와 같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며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마지막까지 신앙의 경주를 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부끄럼 없는 신앙의 삶을 잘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일을 준비하는 구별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